자리야, 유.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레킹볼님 라인 안돼. 라인 4시간 하셨는데 라인 되셔요? 안 되는 걸로.
가자, 가자. 라인 안 되네. 라인 원했는데. 예, 라자. 라자 하나.
상대 라인
라자 하자, 겐지. 겐지 완피. 아, 겐지 필인데, 깝다.
위도우 있대요.
위도우 뭐야, 어떻게 알아?
아까 저격수다 뭐 어쩌고저쩌고 하지 않아?
원래 레킹볼 상대팀 있다.
위도 나온 적 없거든요? 위도 2층에.
어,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위도우 있다. 위도우 있다.
나이스.
겐지 자살.
야, 잠깐 들어가자, 들어가자.
겐지 잡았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메시필!
위도우
왼쪽 갈게요.
메시필!
자리야님 왼쪽으로.
개피, 위도우 개피, 위도우 개피.
자리야, 자리야 left.
자랴 자랴 1벤 자랴 반피. 야, 우리 레킹볼
위도필! 나이스. 레킹볼 나이스.
레킹볼 힐 줘야 돼. 님들 여기 라인 있어.
뭐야, 이걸 못 지웠어? 살짝 심각했다.
나이스. 이제 오지, 오지. 야, 이제 위도 빼고 3딜?
나 불 붙었다.
3일? 3딜? 아, 3일. 말고야.
3일이래요 저기.
제가 화물 밀게요. 아나님이 해주세요.
확인.
아이고, 몇 잘랐다. 오른쪽에 겐지 있는 것 같은데?
님들 오른쪽에 겐지.
뭐야, 겐지 표창 개잘 쏘는데.
겐지 필! 아, 겐지 필.
뽕 찼다.
나 뽕이 안 차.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뽕이 안 찬다. 나 뽕이 안 차. 병 체크, 병 체크.
자리야, 자리야. 아니 뭐냐, 겐지, 겐지 디스코드.
겐지 필인데, 깝다.
디스코드?
잔다 불기.
불기짤, 불기짤.
와,
겐지 부조한데. 겐지 짤.
나이스.
지금
다음 턴 그거 하자. 뽕겐.
아나님 미안해요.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어쩔 수 없었어.
우리 레킹볼 아파하는데? 레킹볼이 살짝만 뒤로 와봐.
아나 없어. 아나 지금 없어.
나도 뽕겐. 야, 비빈다.
뛰면 줄게.
응. 야, 메시 밝게 빨리. 뒤에 겐지 도는 거 조심.
브리 개피, 브리 개피.
야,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겐지만. 나이스, 한 대, 야, 와우! 아나 잘한다잉.
아, heal ban, heal ban.
이거 재우네.
아.
아나 개피인데. 아나 보조한데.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힐 받고.
야, 메르시도 개피인데.
아나, 아니, 아나 잘한다. 순간적인 수면 잘 쏘네. 아나 수면 빠지면 들어가야 되겠다.
아, 윈스턴 뛰었어요, 아나님. 나 이거 죽는다.
아나 개피. 미안, 나도 개피야.
우리 아나 힐 밴?
아나 따고 죽었는데, 나. 안 되나.
어, 우리 레킹볼 죽는다.
우리 초월 없나? 초월 키고 가면 되는데. 아, 가자, 이거 가야 돼. 가보자, 이거.
가봐.
초월 있어요, 초월 있어.
가보자, 그냥 가봐. 가보자, 가보자. 안 되나.
아, 못 갈 것 같은데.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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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못해, 못해, 못해.
근데 우리 궁이 별로 없.
자탄에 햄찌공 한번 가자.
자탄의 엠찌궁 별로야.
별로야?
어. 저 겐지
자탄
쟤 조합은 괜찮지 않아?
용검에 쓸게요, 저, 이거.
그냥 자탄 쓰면 알아서 호응하면 되잖아.
야타 죽어, 야타 죽어. 오른쪽 2층 아나 있어요.
왜 아나 케어 좀. 아, 야타 케어 좀. 나이스.
컷.
야타 뽕개 좀.
뽕 찼어.
나이스.
나이스. 다음 턴 가자. 다음 턴 가자. 이제,
야, 우리 햄찌 잔다.
뽕검 가자.
나이스. 잘 밀쳐냈다.
겐지 부조화 계속 걸어줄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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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보.
어, 저거 뭐 못 재우지? 저걸?
나이스.
저거 생각보다 재우기 어려워, 괜찮아. 브리 부조화. 아니, 겐지 부조화야, 겐지 부조화.
야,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나이스.
뛰어.
뭐냐, 윈스턴 부조화.
아니, 안 가도 되겠다.
아니.
아, 그냥 가자.
얘 궁 썼어. 나이스. 저 초월 계속 있어요.
하긴.
뭐 했어야 돼?
라인 개피야.
야, 짰어.
루슈, 아이고.
겐지 필. 썼네. 야, 뭐 잘하는데?
겐지 왼쪽. 겐지 1벤. 겐지 1벤. 겐지 1벤에 부조화.
야, 뒤에 몇 개, 뒤에 몇 개, 애들아.
님들 뒤에 맥, 뒤에 맥, 뒤에 맥, 뒤에 맥.
맥짤.
이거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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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나, 아나, 아나.
아나, 아나, 아나 필, 아나 아나필.
아이고, 렉 아나컷?
메이 비빈다.
메이 부조화예요?
메이짤, 메이짤.
아, 수면총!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개피야, 자리야 개피야.
왜 안 나갔어?
나이스.
겐지, 겐지, 겐지. 겐지만 보자. 우리 지금 야타 원힐.
겐지 봤어.
우리 야타 원힐 지금.
야, 다 잘랐어!
트레 잘랐다.
어, 나 잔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29kill 됐어. 완벽하다. 나이스. 다 잘랐네. 이거 왜, 뭐야, 우리 레킹볼 <laughs> 3,700에서 여기까지 떨어졌는데? 정크모스. 야, 인마, 정상적인 거 못해, 임마. 정크 막 이런 거, 캐리할 수 있는 거 이런 거 말고. 겐지나 이런 거지. 근데 왜 푸민이 다 정크모스트냐? 이상하게. 내가 만난 애들 중에.
캐나다.
진짜.
우리 겐지 칭찬받았다.
XD. <laughs> 진짜 외국인인지, 컨셉인지.
적 윈디니까 아나 옆에 있을게, 나.
윈디 아닌데요? 렉, 오, 뭐야.
어이구.
우리 겐지 대가리 깨졌어. 뭐야, 레킹볼. <clears throat>
대가리?
보이라. 우리 자리야 일 좀요.
나 알갈.
나이스, 워. 나 프레이.
상대 개피야, 브리기테.
야, 둘 잘랐어. 셋 잘랐어.
나이스.
나이스.
헐, 야, 햄스터 너무 귀여워. 쟤네 브리기테 있는데 계속 돌진하려나?
잠깐만. 아, 이거 나 자리야.
어, 힐 줬어.
아, 살리는 공이야.
날렸다.
나이스. 야, 모자 없어.
나이스.
아날벤.
야, 힐러 다 없다.
컷.
나이스.
10초 있으면 사라져요. 아이고.
우리
님들, 님들 일로 와. 이거 직결 받아야 돼.
채팅 치다가 <laughs> 죽었어. 저기도 죽였었어요.
그랬는가.
확인. 또 오면서.
아, 방벽 좀 깨줄 수 있나?
우리 아나케어.
아,
아이고.
우리 힐러 없어.
에, 나 할 수 있을까?
아니, 못해. 빼자. 아, 자탄 쓰면 될 것 같긴 한데.
아이고, 이건 어쩔 수가 없다. Back back back, 자리야, back back back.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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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빼자, 빼자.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 좋겠다.
아, 예, 그거 던졌는데, 수리체. 엔진님 잠시만요. 대체 오케이, 대체 오케이.
나 또 뽕개 가자.
잘 막았어, 이 정도면.
우리, 그거, 자탄용검 가자, 자탄용검.
아니, 자탄 따로 가고, 뽕개 먼저 가자.
아니야, 뽕개만 하자, 뽕개만 하자. 야, 야, 어딨냐? 야, 나 위에 있거든? 한번 줘볼래? 여기 있거든?
어, 힐 밴 우리 하나?
뛰어.
안 보인다. 못하겠다.
아는데?
어?
지금 가자, 지금.
<laughs> 야, 가자, 가자, 가자.
뭐냐, 세비턴 go go go.
뛰어!
자리야님, 이렇게.
알았어.
나이스.
아니, 뛰어? 이러면 우리 공 너무 많이 뺐네. 이러면 우리 공 너무 많이 뺐어. 내가 그래서 뽕개 하자고 했잖아. 근데 자탄을.
아, 자탄 먼저 가는 줄 알았어. 미안해. 제가 늦었어요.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 힐 좀 주세요. 저 힐 좀 주세요. 브리기트, 아이고.
나 미안.
아, 좋겠다. 나 뒤진 것 같은데? 아, 살았다.
들이 없어요, 지금. 나이스, 나이스. 근데 뒤에 위도우.
위도 개피.
어, 잘 뛰었다.
위도 개피야.
잡았어. 야, 셋 잘랐어.
불기 1벤.
뽕 돌아요.
나 궁도 왔어.
이번에 우리 나노겐지 먼저 할게.
한도 또 가자.
나노겐지. 자탄 나중에.
확인, 확인.
이거 자리야 또 받았어?
나노, 오케이.
자탄 또 받았어?
<clears throat>
이 판도 빠도스인가?
뭐야, 우리 자탄 썼는데?
어?
뭐야, 왜 썼어? 그 자탄은 무엇인가?
괜찮아, 괜찮아.
뒤로, 뒤로, back, back, back. 우리 지뢰박까지 썼는데?
나이스 레킹볼.
아, 막았다.
<laughs> 상대 레킹볼 던져?
왼쪽 맥. 왼쪽 방 안에 맥.
오케이.
아, 못 잡아, 못 잡아.
뭐 끌렸는데?
아, 우리 자리야 풀렸다.
야, 가자, 이거 가자, 가자. 뛰게?
여기, 여기 이거 잡자.
나이스.
뭐야, 우리 뒤에 맥.
아, 나이스. 개꿀맛.
뒤에 막.
섬광 빠진 맥.
개꿀맛.
빼자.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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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트레 있다.
제 피해야 되는데.
나 하나 옆에 있을게.
피해 가능합니까? 감사합니다.
어, 잔다, 잔다. 윈스턴 뛴다?
뛰었네? 아이고, 윈스턴 방벽.
아이고.
야, 쫓았다. 야, 쫓았다, 쫓았다. 나 뒤졌다. 싸웠네? 뒤졌네. 2층 맥, 2층 맥, 2층 맥. 아이고, 나 뒤졌다.
어, 이거 없어. 아, 나 실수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막더만 하자. 우리 자탄이 했으니까.
자타 쓰면 안 돼. 자타 쓰면 안 돼.
자탄 쓰지 마.
자타 무리하면 안 돼.
아, 썼어.
야, 왜 써?
아이고.
쓰지 말자니까.
어, 우리, 이거 소통이 안 된다.
썼네.
에이, 이렇게 영놀이 하려 그래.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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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거 할만하다, 할만하다, 그래도.
나이스.
나이스. 야, 이겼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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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수고하셨어요.
나이스, 수고해요.
나이스. <clears throat> 깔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이거야. 나 이거 나오지 않아.